지금 터키 이스탄불입니다. 이렇게. 아, 지금 고등어 케밥 만드는 장면입니다. 오.
Evet, bu tarafa, bu tarafa. Buyurun, buyurun, buyurun. Evet, kolalarımız, sularımız, şalgamlarımız buyurun. Ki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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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o.
아, 지금, 지금 이스탄불에서 건물 사이로 넘어가는 일몰을 담고 있습니다. 정말 강렬한, 아, 멋있습니다. 네? 이, 원래는 이 탑에 올라가려고 했으나 늦어가지고 사람이 정말 많아서 지금 여기를 보고 있는데 건물 사이로 보는 일몰 또 다른 또 멋있네요. 죽입니다. 아주 Good! 아, 여기는 샤프란볼루의 빵집입니다. 야, 빵 냄새가, 야, 아, 좋다. <laughs> 아, 진짜 까운다. 어? 까불어, 까불어. 찍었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지금 우리가 타야 할 열기구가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 오, 카파도키아 열기구. 크다, 커. 여기는 같이 타야 할 사람들이고. 와, 이야.
항공사진 같은 거지 이게?
Sor bakalım bana Anatolia serbest mi?
Ya şurada sağda dur da sigara şimdi nasıl?
지금 카파도키아의 동굴 탐험을 들어갔습니다. 정말 좁아서 겸손하게 고개를 숙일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Kaç kilometreymiş bu ya?
우와, 엄청 몇 킬로씩 이어졌다고 하네요.
Asansör var mıymış?
이게 장난 아니네요.
Ama ince ince tırstım moruk ya. Harbiden.
우와,
Cep telefonu çekiyor.
바람이 불고, 바람이 불고 있는 여기는 도우베야짓에 있는 아라랏산입니다. 오천 미터가 넘는 설산이 눈앞에 펼쳐져 있는데 정말 멋있습니다. 하, 찬바람이 불고 엄청.